수출규제 그만. 준비 끝난 한국이 일본에 최후 통보 내린 상황. 한일 무역 정상화를 위한 준비를 모두 마친 한국이 일본에 최후 통첩을 날렸습니다. 한국 정부는 지난 십이일 브리핑을 통해 더 이상 현안 해결을 늦출 수 없다며 일본이 규제한 세계 품목과 화이트리스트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입장을 밝힐 것을 촉구했습니다. 벌써 일본이 한국에 수출규제 조치를 시행한 지 일 년이 다 되어가는 상황에서 이제 일본만 의지를 보인다면 충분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날 브리핑을 진행한 이호연 산업통상자원부 무역정책관은 현재 일본이 코로나십구 긴급사태를 선포한 상황임을 감안하여 이달 말까지 답변을 기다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한국의 관리체계가 허술하다는 핑계를 대며 일본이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생산의 핵심 소재 세 가지 품목의 수출을 막은 이후로 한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한국은 일본이 트집 잡았던 무기 관리에 대한 캐치올 제도를 명문화하기 위해 대외무역법을 개정하였고 이 법은 오는 유월 십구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무역안보 업무를 위한 무역안보정책관을 독자적인 기관으로 설립하고 수출 규제를 완화하기 위한 한일 정책대화 역시 재개하였습니다. 이렇게 일본에서 수출 규제의 명분으로 내세웠던 세 가지 사유가 모두 해결되었지만 일본은 아직까지도 공식적인 답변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스가 요시히데 국방장관은 지난 십이일 정례회견에서 한국 정부의 요구를 언급하면서도 일본 기업과 한국의 수출관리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겠다며 즉답을 피했습니다. 이렇게 미적지근한 일본 정부의 대응에 일본 내부에서도 한국 수출의 물꼬를 다시 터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코로나와 한일 위기를 발판 삼아 협력해야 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일본은 체면에 구애받지 말고 한국과 교류함으로써 위기를 극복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양국 간 협력이 눈에 띄게 부족하여 통탄스러운 상황이라며 아베 총리는 하루빨리 수출 규제 조치를 철회하고 한일 관계를 다시 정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위기를 기회로 삼아 수출 규제 품목들을 한국에서 직접 생산함으로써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는 수출 규제 직후부터 매년 일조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하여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을 높였고 불과 육 개월 만에 규제 품목 세 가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밖에도 미국, 유럽산 제품을 수입하거나 해외 기업을 투자 유치하는 등 다양한 방법을 모색한 덕분에 이제는 더 이상 일본 제품에 의존하지 않아도 충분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수출 규제에 근본적으로 대비하기 위해서 앞으로 글로벌 삼백삼십팔 개 품목의 공급망을 안정화하고 다변적인 수급 체계를 구축할 방침입니다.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대한 보복 조치로 수출을 규제했던 일본으로서는 한국이 굽히고 들어오기는커녕 오히려 일본 제품의 의존도를 줄여버렸으니 꽤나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한국과 달리 오는 기회도 걷어 차버리던 일본이 과연 이제라도 자신들의 아쉬운 처지를 깨닫고 손을 내밀지 당분간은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